I got it from my daddy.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꿀잼만 선사해드릴 빅대디입니다. 오늘 해볼것은요, 필수 히든 퀘스트를 깨면서 필수 조각상 퀘스트 있죠? 그걸 짧게 완벽 공략해드릴 건데요. 일단 퀘스트는 이비테 퀘스트입니다. 이비테는 잡으려면 이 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이미 퀘스트를 깨가지고 문이 열려있는 상황이지만 아직 깨지 못하신 분들은 이 친구한테 말 거시면은 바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간단하게 해달라는 퀘스트 몇 가지 해주시면 되고요. 친구 3마리를 찾아주면 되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야, 한 놈 어딘, 아, 여기 있네. 씨, 카레라이스 새끼. 이로써 이비테 히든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제가 서있는 이곳이 이비테가 나오는 자리이고요. 이비테는 출연을 하기 전에 5분 전에 공지가 뜬다고 하는데, 잠수를 타시면서 이제 좀 자동 사냥을 여기서 그냥 돌려놓으실 분들은 설정에서 자동 플레이, 자동 사냥 범위는 좁게 해두시고 자동을 돌리신 다음에 잠수를 타시면은 하룻밤 사이에 깨신다는 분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그럴 분들은 해놓으신 게 좋습니다. 일단 잡동사니 때문에 무게가 또 중요하신 분들은 잡동사니를 줍지 마는 거에 체크를 하시면 되고, 장비 줍는 것도 일반을 버려주시면은 그나마 무게 증가하는 게 좀 적게 늘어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각상 재료 중에 가장 구하기 힘든 이 여우의 심장석 있죠. 여우의 심장석은 많은 사람들이 회색 여우한테 나온다고 하는데, 이 이비테 퀘스트를 진행하면 열리는 이곳에 은비 여우가 존재하거든요. 이 은비 여우한테 더 훨씬 잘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추천해드린 거고요. 오케이, 은비 여우가 엄청 잘 나오네. 자, 여우 다 잡았으니까 성으로 갑시다. 자, 여우 조각상 만들 수 있죠. 자, 드디어 여우 조각상도 다 완료했습니다. 자, 여우 조각상 구했고요. 가구상인 파보에게 가보라는데, 여우 조각상은 HP 100, 그 다음에 걸작사슴 조각상은 마법 공격력 25. 이거는 법사랑 그런 분들이 좋겠네요. 자, 진열장을 이 친구한테 받았고, 자, 여기서 편집을 눌러주고, 자, 일단은 별로 안 쓰니까. 그리고 진열장에 가서, 자, 조각상 이렇게 두면은 적 처치 후 얻는 경험치 2% 라는 세트 효과가 적용이 됐네요. 이렇게 해서 조각상 퀘스트는 다 마무리했습니다.